우리나라의 평균 수명이 한 팔십사 세 정도 되더라고요.
그와 동시에 잊지 말아야 할 건 퇴직 후에도 역시 은퇴 자산 관리를 계속해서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이때 참고하셔야 할 게 흔히 말하는 원칙.
잠깐만요. 어, 이게 뭐 어떤 원칙일까요? 예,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반가운 얼굴 두 분이 찾아와 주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하나은행 연금사업부 임규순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나은행 디지털 전략부 나율입니다. 반갑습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아, 임 차장님은 늘 이렇게 배지를 달고 다니시네요.
그렇습니다. 하나은행을 매우 사랑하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오늘 보십시오. 더 큰 마음으로 H 하나은행 제일 크게 이렇게 애사심으로 입고 왔습니다.
아, 그럼.
이제 저한테 안 돼요. 자, 이렇게 애사심 많은 저희가 또 예, 방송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또 사연이 왔거든요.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자, 어디 사연이 있나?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오늘의 사연. 워낙 수명이 길어지다 보니 노후에 대한 걱정이 많습니다. 퇴직연금을 받겠지만 생활비로 쓰다 보면 돈은 바닥이 날 거고 그때도 수명이 많이 남아있으면 어떡하나 막막합니다. 방법은 퇴직 후에도 돈을 계속 불릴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퇴직 후 삼십 년 그 기간을 버틸 수 있는 안정적인 투자 방법이 있을까요? 퇴직 후에 삼십 년 동안 어떻게 돈을 불릴 수 있을까? 이 고민 어떻게 보셨습니까?
네, 꼭 필요한 고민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 한도대로 무작정 인출해서 썼다가는 연금 자산이 십 년 만에 소진되는 현실을 맞이하게 됩니다.
야, 너무 끔찍한데요?
네, 노후 자산을 안전하게 관리하기 위해서는 건강과 물가 상승률 같이 여러 가지 고려할 변수가 많은데요. 그중에서도 핵심은 바로 오래 사는 문제가 아닐까 싶습니다. 어, 동엽 씨는 몇 살까지 살 것 같으세요?
저는 안 죽을까 봐 걱정입니다.
아, 정말요?
불로장생할까 봐 걱정이에요.
아, 네, 여러 통계들을 종합해 보고 제가 또 여기 들어오기 전에 네. 아, 한번 찾아봤더니 우리나라의 평균 수명이 한 팔십사 세 정도 되더라고요. 그렇게 따지면 우리가 은퇴 후에도 한 이삼십 년 정도는 더 살고 네. 노후를 준비해야 되는 건데 어, 이런 것들을 전제로 은퇴 설계가 이루어져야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관건은요, 이제 연금 인출을 시작한 이후부터도 계속 내 연금 자산을 적극적으로 관리해서 돈을 불릴 수 있는 방법밖에 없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 퇴직 후에 공격적인 투자, 이건 금물이라고 전 들었거든요.
네.
나이가 들면 들수록 안전자산에 투자를 하라고 하지만 그렇지 못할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하지만 그와 동시에 잊지 말아야 할 건 퇴직 후에도 역시 은퇴 자산 관리를 계속해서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특히 은퇴 이후에도 투자를 계속해서 은퇴 자산을 키워가고자 하시는 분들도 계시거든요. 음, 네, 이때 참고하셔야 할 게 흔히 말하는 백 빼기 나이의 원칙이 있습니다.
어, 이게 뭐 어떤 원칙일까요?
예, 이제 전체 투자 자금을 백이라고 할 때 자기 나이를 뺀 숫자만큼을 비율로 해서 주식 등의 성장성 자산에 할당하는 것을 말합니다.
네.
예를 들어서 지금 내 나이가 육십 세다. 그러면 백에서 육십을 빼면 <laughs>
저를 뭘로 보십니까? 사십 알입니까?
아, 맞습니다.
그죠?
빨리 하시네요.
이제 빨라졌어요. 네.
<laughs> 맞습니다. 백에서 육십을 빼면 사십인데요. 즉 사십 퍼센트만큼을 주식 등의 성장성 투자 자산에 할애를 하고 대신에 육십 퍼센트는 채권이나 원리금 보장형 상품으로 운용을 하는 겁니다.
네.
이 원칙을 그대로 따라하기보다는 이제 나이가 좀 많아서 정기적인 소득이 끊기거나 줄어들면 투자 리스크를 감수할 여력이 좀 적어지잖아요. 그럼 이제 그만큼 안전한 상품 비중을 늘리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그것뿐만 아니라 시장 변동성, 이것도 우리가 뭐 조정하고 싶다고 조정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리스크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 겁니까?
네, 시장 변동성을 관리할 수 있는 기본적이고 효과적인 방법들을 계속 말씀드렸는데요. 그중에서도 가장 중요한 것이 장기 투자, 이것을 이제 계속 말씀드렸기 때문에 잘 알고 계시죠? 네, 이걸 적용해 본다면 우리 은퇴자들이 돈을 인출하는 시기별로 연금 자산을 구분해서 운용하는 방법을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일 년 이내에 돈이 인출될 경우에는 정기예금이나 엠엠에프와 같이 안정적인 상품에 투자를 하고요. 이에서 오 년 사이에 인출될 자산들은 채권, 그리고 오, 육 년 이후까지 장기 투자할 자산들은 주식형 펀드, 이렇게 할당하는 식이죠.
그렇다면 차장님 말씀은요, 은퇴해서 돈을 인출한다고 해도 장기 투자할 수 있는 자금만큼은 따로 구분을 해서 예, 이용을 해야 된다, 이런 말씀인 것 같은데, 그럼 적극적으로 운용할 수 있는 뭐 이런 또 방법이 있습니까?
네, 은퇴를 하셨지만 투자할 만한 자산이 넉넉하시거나 투자 성향에 따라서 적극적으로 투자하고자 하시는 분들이 분명 있으세요.
네네.
반대로 적극적인 투자가 불편하신 은퇴자분도 계시고 삼 년에서 사 년 이내에 연금 자산의 대부분을 인출할 수도 있는 분들은 조금 더 신중하게 더 안정적으로 운용을 하셔야 된다는 점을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야, 그러니까 차장님 말씀도 그렇고 우리 유리 씨 말씀도 다 맞는 말인 거 제가 인정하겠는데요. 근데 솔직히 대한민국에 계신 분들 중에 돈을 내가 언제 빼고 언제 써야지 이렇게 계산하고 쓰는 분이 몇 분이나 계실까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돈을 안전적으로 어떻게 쓰지? 이거 계산을 못 할 것 같아요. 저는 벌써 계산 없이 돈 다 썼습니다.
네, 맞습니다. 우리 인생이 계획대로 되는 게 아니죠. 은퇴 이후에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 스스로 실행을 하거나 어, 개별적인 상담을 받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만 어, 그렇지 못한 경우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때는 은퇴 후 인출 시기를 위한 그 자산 배분 펀드 사용을 고려해 볼 수가 있겠고요. 뭐 예를 들어서 티아이에프 또는 티알에프라는 상품들이 은퇴 후를 어, 타겟으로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잠깐만요. 티아이 뭐 F 뭐 뭐요? 티알에프 뭐.
자, 우리가 티디에프는 많이 공부를 해봤는데 그 티디에프가 뭐의 약자인지 기억하시죠, 동엽 씨?
네. 아, 당연.
그 티아이에프와 티알에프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티아이에프는 Target Income Fund의 약자이고요.
그러면 인컴을 타겟하면서 운용을 하겠다는 이런 컨셉인데 한 단계 더 들어가서 어, 이런 인컴 자산이 무엇이냐, 이게 또 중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인컴 자산은 주식의 배당, 채권의 이자, 부동산의 임대소득 이런 고정적인 현금 흐름이 상대적으로 많이 나오는 자산들을 말하고요. 그래서 그 티아이에프라고 하면은 주식에 투자를 하더라도 어, 배당이 좀 많이 나오는 그런 배당주를 중심으로 투자한다, 이렇게 어, 이해를 하시면 되겠고요. 주식 비중도 그 티디에프보다도 낮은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수준으로 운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 또 티알에프는 그 target return fund의 약자예요. 어, 금융에서 리턴은 그 수익률을 말하거든요. 그래서 그 일정 수준의 목표 수익률을 가지고 운용하는 그런 펀드를 티알에프라고 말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보통 운용사에서 티알에프는 안정형, 성장형 이렇게 두 가지 어, 컨셉으로 출시를 하는데, 안정형은 대략 삼 점 오에서 사 퍼센트, 어, 성장형은 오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이 정도의 고정적인 수익률을 목표로 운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시황에 따른 변동성이 상대적으로 낮게 그 은퇴 후에 어, 자산 운용에 적합하게 운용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 지난 시간에 배웠던 우리가 티디에프 배우지 않았습니까? 거기서 티디에프 이공이공이라고 한다면 목표 시점이 지나간 건데, 그렇다면 이거는 뭐 해지가 되는 겁니까? 아니면 어떻게 운영되는 겁니까?
아, 네. 그 티디에프는 목표 시점이 지나도 없어지는 건 아니고요.
네.
주식 비중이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 수준에서 계속 운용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시간이 흘러서 지금이 이천오십 년이 됐다라고 하면 이공이공에서 이공오공 빈티지까지는 모두 자산 구조가 같은 티디에프가 되는 겁니다.
네, 사실 티디에프는 연금 적립기, 즉 은퇴 전에 돈을 벌 때 적합한 상품으로 볼 수 있겠고요. 은퇴 후에 연금 수령기에는 티디에프보다 주식 비중을 낮춰서 안정적으로 운용하는 아까 설명드린 티아이에프나 티알에프 상품이 그 운용의 목표에 좀 더 부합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퇴직연금 제대로 관리할 때 알아두면 정말 좋을 만한 꿀팁들 정말 넝쿨처럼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끝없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야, 근데 이게 머리 아프다고 이거를 등한시하면 안 될 것 같아요. 끝까지 파헤쳐서 분석해서 파고들어서 공부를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큰 돈 드는 게 아니기 때문에 티디에프, 티아이에프, 티알에프 한 번씩 가입을 해보시고요. 다른 일반 주식형 펀드나 채권형 펀드와 어떻게 수익률 차이가 있는지 좀 비교해 보시는 것도 어, 중요한 그 시발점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잘 알았습니다. 자, 저희는요 다음 시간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뵐 것을 약속드리면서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